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전문가 최강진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비엔씨 종목 분석할 텐데요. 제가 시장 동향과 시황 바탕으로 한국비엔씨 매매 시나리오와 분석 자료까지 제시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요, 제 채널 오셔서요, 블룸버그 주식 TV 검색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12월 급등주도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010-7912-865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2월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랑 그리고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우선 미 증시 시황을 보시면요, 다우산업 1.6% 그리고 나스닥 2.4% 상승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솔직히 특별한 정확한 이슈는 없고요. 최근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 보니 거기에 대한 반등으로 해석이 되고요. 굳이 갖다 붙이자면 이유를, 자, 상승의 이유를 보면요, 바이든이 어제 2623조 원에 대한 인프라 법안을 통과를 시키려고 하다가요, 결국 중도파 한 명이 막았다라는 점에서 어저께 하락에 대한 영향을 받았지만요, 오늘 이러한 악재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부분이 나왔다. 그래서 희망이 보인다라는 점도 하나의 미증시 상승 효과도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최근에 모더나랑 화이자의 부스터샷이 바로 오미크론에 대한 효과를 증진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 때문에 다른 전 세계에 새로 만든 코로나 백신이 오미크론의 예방이 없다라는 의견과 함께 모더나, 화이자 제외하고는 다 바이오 제약주가 하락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한국 비엔씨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금리와 테이퍼링 같은 경우에도 악재보다는 어느 정도 이런 악재가 소화가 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늘 그쵸, 미 증시를 상승시키는 하나의 요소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이죠. 자, 바로 미국 화이자 머크 코로나 치료제가 이번 주 승인 예정이라는 기사가 났는데요. 자, 이렇게 치료제가 바로 승인이 된다면요, 이거는 진짜 더 이상 백신이 아닌 치료제가 국내에 풀린다. 자, 세계 시장에 풀린다 하면은 더 이상의 백신에 대한 필요성이 많이 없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는 phase로 치면은 1단계에서 바로 2단계 백신에서 치료제로 넘어가기 때문에 더 이상 백신에 대한 필요성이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점을 고려를 했을 때도요. 자, 이러한 화이자와 머크 코로나 치료제 승인에 대한 정보가, 재료가 아주 한국 비엔씨에 악재를 끼쳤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한국 비엔씨가 오늘 큰 상승을 이루다가요, 매수와 매도세 강하게 맞붙은 상황에서 오늘 1.44% 살짝 자, 보합 형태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사실상 화이자가 경구용 치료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자, 한국 BNC가 자, 이러한 뉴스에 자, 호재를 대표할 수밖에 없지만요. 자, 이게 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으로 어쩔 때는 또 상승을 크게 이끌고 어쩔 때는 또 하락을 이끌게 됩니다. 왜냐? 한국 BNC 또한 경구용 치료제 안트로퀴노놀을 자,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은 라이벌 관계가 되고 어떻게 보면은 같이 경구용 치료제로 묶여서 자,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재료, 상승 재료이기 때문에 오늘 주가도 자, 올랐다 내렸다 반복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주가는 아주 자, 시나리오와 매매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 공략을 하시면서 수익을 챙기셔야 되는데요. 바로 제가 매일매일 매매 시나리오랑 분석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 010-7912-8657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매매 시나리오와 분석 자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종목 무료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종목명이랑 자, 평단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궁금한 점 답변 드리고요. 그 외에도 자, 여러분들 의견이나 그리고 자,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랑 자, 대화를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무료로 자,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기회 놓치지 말고요. 그냥 간단하게 핸드폰 여시고 단타 또는 숫자 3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화이자 머크 코로나 치료제 승인 관련해서 자, 한국 BNC에 대해 포지션, 자, 포지션이 어떨까요, 여러분? 자, 아무래도 화이자나 머크 경우에는요, 또 글로벌 자, 브랜드가 강하기 때문에 인지도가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출시가 된다면 시장, 자, 경구용 치료제의 시장 파이가 어느 정도 자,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이러한 요소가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여러분, 백신과 치료제, 자, 치료제의 차이는 분명히 크다. 분명히 크다고 제가 분명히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치료제는 여태까지 화이자, 머크 제외하고 나온 치료제는 없고요. 그 다음이 바로 한국 BNC가 될 텐데요. 일단 머크는 처음에 50% 확률로 치료를 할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지만 결국 어떻게 했죠? 그렇죠. 80만 원이라는 자, 거금의 자, 가격과 가격 책정과 그리고 효능이 막상 임상이 끝나니 20% 그리고 30% 정도의 자, 효능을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에 자, 머크는 나가리 됐다라고 보시고 이제는 화이자랑 한국 BNC의 안트로퀴노놀, 대만 제약사가 만들죠. 골든바이오텍의 안트로퀴노놀이 배틀, 경쟁을 할 텐데요. 일단은 대만과 미국 싸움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자, 1인 체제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의 대체품인 안트로퀴노놀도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포지션으로 매출을 크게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이 이렇게 큰데 화이자가 다 공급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자, 치료제는 계속해서 자, 수요가 있고요. 그리고 자, 생산과 공급 문제로 인해서요. 자, 여러 치료제가 나올수록 효능이 좋은 여러 치료제가 나올수록 나눠서 수요를 챙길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대해서 작은 파이라도 글로벌 시장이기 때문에 한국 BNC의 매출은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적자를 벗어나서 최근에 유상증자죠. 유상증자를 통해서 2035억 충전을 했기 때문에요. 연구개발비와 그죠? 그리고 내부적으로 채무를 갚았기 때문에 이제는 흑자로 돌아설 확률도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년 FDA 승인 전에 임상 마무리만 된다면요, 이제는 하나의 게임 체인저로서 세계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할 수 있다. 바로 대만 제약사 골든 바이오텍사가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을 하면 한국 BNC 주가도 커플링으로 묶여서 같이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자, 그런 점을 분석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제가 계속해서 업데이트 내용 드리고요. 매일매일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매매 시나리오와 자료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자, 숫자 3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제가 말씀을 분명히 어제 영상에도 드렸고요. 자, 제 채널 보시면 한국 BNC, 자, 분명히 제가 여기서 자, 분석을 다 드렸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찾아보시고요. 자, 61선과 그리고 21선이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121선까지 같이 자, 합쳐지는 자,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현재는 자, 이렇게 4연승 4번의 상승이 있고 나서는 당연히 자, 주가가 한 번 더 눌러주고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요. 한 번에 크게 가면요, 그만큼 하락부터 커서 자, 더 이상 크게 길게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차트 흐름도 보시면요, 한번 크게 눌리고 갔기 때문에 자, 이만큼 조정 구간을 통해서 눌리고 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요. 이제는 여기서 변곡점으로, 상승의 변곡점으로 흐름이 이제 꺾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자, 사례로요. 삼성 바이오로지스틱, 자, 제가 안내를 드렸고요. 자, 이 종목조차도 그죠? 이렇게 꺾여서 골짜기로 판 다음에 크게 상승을 했고요. 다시 한번 내렸다가 자, 큰 파동 W 패턴을 자, 그리면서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요. 자, 한국 BNC 똑같이 자, 이러한 형태로 갈 수 있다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조정 구간이 자, 필요되기 때문에요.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 25,000원, 23,700원 부근에서 한 번 더 자, 횡보를 하고 다시 한번 크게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이 흐름대로 크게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오늘이죠. 자, 오늘 매물대 바로 28,200원과 그죠? 그리고 35,000원 사이에 매물대를 자, 소화를 했기 때문에, 그죠? 이 부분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을 간다면요, 적어도 40,000원, 41,900원, 2,000원 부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서 자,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기 더해서 자, 프로그램 매수랑 그리고 개인 매수가 들어왔고요. 자, 기관은 살짝 팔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외국인도 오늘은 자, 다같이 매수세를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아직도 세력이 빠져가 나가지는 않았고 어느 정도의 자, 조정과 개미털기, 자, 개미털기를 위해서 자, 주가를 컨트롤했다라는 정도만 결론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주가는 자, 1차적으로는 27,200원을 자, 깨지 않는다면은 자, 상승을 횡보를 하다 올라갈 수 있고요. 2차로는 23,700원까지 제가 자, 2차 지지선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17,700원까지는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 시나리오대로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서 가면 되고요. 자, 디테일한 내용은 제가 매매 타점과 시나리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문자 주세요. 제가 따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한국비엔씨 자, GMP 세종 생산시설을 자, 이미 구축을 했기 때문에요. 이제는 자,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남아있다라고 보시고요. 그리고 화이자가 이렇게 독주를 하면요, 당연히 거기에 맞는 자, 상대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게 바로 현재로선 한국비엔씨, 그죠? 골든바이오텍사의 대만제약사의 안트로키논으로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이상 마무리되면요, 미국에서 분명히 콜이 올 겁니다. 자, 우리도 그럼 임상해서 자, 출시하자 이렇게 연락이 올 겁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자, 호재가 될 수 있다, 장기적인 미래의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혼자 이렇게 한국비엔씨 공략하시지 마시고요. 저 최강진 전문가랑 자, 하시면서 수익 2배 그리고 3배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혼자 10% 손절하지 마시고 자, 그 이상 10%가 아니라 100% 그리고 200%까지 충분히 매수 매도 타점 잘 공략적으로 자, 전략적으로 잡으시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은 한국비엔씨 제가 열심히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비엔씨가 상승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문자 주시고요. 숫자 3 보내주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